주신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너 승리의 사람아, 너 승리의 사람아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우리 인생을 전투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죠. 인생은 전쟁이다. 태어날 때부터 생존 경쟁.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면서 웃으면서 태어난 아이가 하나도 없다고 그러죠. 울면서 태어나죠. 왜? 전쟁터니까. 피비린내 나는, 피비린내 나는 사느냐 죽느냐 전쟁터이기 때문에 울면서 태어나는 것. 자, 직장 생활과 사업도 이 전투에 비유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직장 생활 또 사업을 하는 것도 전쟁과 비유를 합니다. 치열한 생존 경쟁의 현장에서 우리가 이기려면 이 세상은 전쟁일 수밖에 없고 전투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세상뿐만 아니고 우리 신앙생활에도 우리의 신앙은 부름받은, 영적 전투에 부름받은 우리는 예수님의 군사로서 영적, 영적 전쟁터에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자, 운동경기에 나간 선수들이 그 경기에 승리하는 것이 목표지요. 승리하기 위해 열심히 연습을 해야 되고 또 상대방의 선수들, 상대 선수들의 장단점을 파악을 해야 되고 전술을 파악을 해서 효과적으로 열심히 연습을 해야만 그 운동 경기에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적 전쟁에서 악한 그 마귀 사탄, 우리 실패하게 만들고 참 승리하지 못하게 만들고 사망길 걷게 하는 그 마귀 사탄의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그 마귀의 전술 전략을 알아야 하고 또 우리가 그걸 이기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하고 훈련해가지고 우리가 싸워야만 우리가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다. 세상이 뭐냐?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돌아다니며 삼킬 자를 찾아 헤매는 것이 바로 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믿는 사람들이 승리하려면 하나님께로 나야 된다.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그래, 하나님이 낳아준 자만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 낳은 자는 절대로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세상과 타협을 하고 세상에 굴복하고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사망길, 멸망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믿음이 있고 세상을 이기지 못하고 세상에 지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중에 세상을 이기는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 있고 또 세상과 지는, 세상과 싸움에 지는, 그래서 마귀에 이끌려가지고 교회 다니면서도 사망길 걸어가는 그런 신자들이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세상을 이긴 이김, <clears throat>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대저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오늘 사 절이죠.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자, 세상을 이긴 이김. 원문엔 니카오 코스모스 니케. 니카오는 제압하다, 극복하다라는 의미이고, 코스모스는 우리 잘 아는 세상, 세상사. 콩코던스 사전을 보니까 이 코스모스의 그 해석이 나오는데, 세상에 있는 것들의 집합체, 세상의 재물, 이익, 쾌락, 욕심, 탐욕 등의 모든 공하고 연약하고 덧없는 욕망, 하나님 말씀의 통치를 받지 못하도록 유혹당하는 것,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못하게 하는 시스템. 아니, 이게 참 해석이 정말 어, 이 세상은 마귀에 빼앗긴 것이로구나. 이 해석을 보면 이 세상의 주인은 마귀로구나. 마귀의 시스템이 이 세상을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뭐 국가나 나라나 아, 뭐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모든 것이 지금 마귀와 다 사로잡아 마귀가 움직이는 시스템. 이 교회도 결국 어떤 면에서는 이 마귀한테 침략을 당해가지고 번영과 기복, 신비로 어, 그 마귀의 시스템에 놀아나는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아무리 교인 수가 많고 교회를 대리석처럼 뭐 궁전처럼 지어놔도 그 시스템이 머리 되시는 예수님, 로고스 말씀의 시스템 안에서 통치를 받지 않으면 그건 전부 세상에 속한 그런 마귀의 시스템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clears throat> 우리 인간들의 그 죄로 오염된 생각이나 또는 감정, 판단, 논리, 이론, 수단, 방법으로는 절대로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 하나님을 낳아준 자만이 이 세상의 코스모스, 이 시스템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만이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로 난 자, 겐나오 테오스. 어, 겐나오는 어, 낳다, 태어나게 하다, 아버지가 되다 이런 의미고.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 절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라는 그 문장이 원어의 의미는 아브라함은 이삭의 아버지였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 겐나오 데오스는 하나님이 나를 태어나게 한, 하나님 나를 새로 태어나게 한 친아버지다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clears throat> 우리 부모가 낳아준 그 죄로 오염된 그 뇌세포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사람은 절대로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낳아주셔야. 어떻게 하나님이 낳아주시냐? 회개해서 죄사함 받고 성령 선물을 받아가지고 거듭나고 중생하며, 우리 아까 부른 찬양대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내가 죽고 그 부활과 부활돼가지고 중생하고 거듭나고 성화된 삶을 사는 자만이 하나님이 낳아준 자고 그들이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속해 있는 그 마귀 시스템에 놀아나는 이 세상, 세상사, 이 코스모스를 이겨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오 절 이하는 하나님께로 난 자에 대한 말씀, 하나님이 낳아준 자가 어떤 자냐? 자, 거듭나고 중생하고 성화된 삶을 사는 자가 어떤, 어떤 자냐? 그런 자가 세상을 이길 수 있다니까. 첫 번째가 오 장 오 절 육 절 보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어야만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오해를 해가지고 이 잘못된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을 가지고 아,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요. 어, 베드로처럼 그리스도는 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어, 그리고 내가 고백했으니 하나님의 아들이다. 천만의 만만의 말씀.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시죠. 이것은 내가 내 혈육이 이걸 알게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너를 알게 한 거다. 그러니까 내가 네 생각, 네 감정, 네 판단은 절대 이걸 알 수 없다. 하나님이 알게 해야 된다. 하나님이 낳아줘야 된다. 결국 그 다음 절에 육 절 말씀 보면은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자니 곧 예수 그리스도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자, 지난번에 말씀 물은 어, 회개의 세례를 말하는 것이고 피는 어, 십자가의 피, 죄 사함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 회개에서 죄 사함 받는 어, 그런 물 세례를, 죄 사함의 세례를 받아야만 예수 피가 뿌려져 가지고 죄가 없어지고, 죄가 없어지고 성, 성령이, 거룩한 성령이, 성령은 죄가 있는 거 들어오지 못해요. 너무나 거룩하기 때문에, 하기오스 피뉴마기 때문에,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더러운 우리 사람 속에 못 들어와요. 우리가 거룩해져야 들어온다. 죄가 없어져야 들어와요. 마귀가 들어가지 못해 성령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에서 메타노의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죄가 없어지고 예수님 피가 딱 발라져진다. 그냥 두 번 다시 마귀가 드나들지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 성령이 내 속에 주인이 되셔가지고 성령이 나를 진리의 말씀으로, 로고스 말씀을 인도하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가 있다. 하나님의 아들을 나의 왕으로, 통치자로 모셔가지고 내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 자녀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로고스 말씀대로 사는 자, 하나님 나라의 법대로 사는 자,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돼가지고 그 하나님 나라의 법의 통치를 받는 자, 그래 하나님 말씀의 통치를 받는 자, 로고스 말씀의 통치를 받는 자가 하나님의 가족이고 하나님의 자녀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라는 건 내가 믿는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게끔 하는 믿음, 성령님을 믿게끔 하는 믿음, 그러니까 설득당하는 믿음, 피스테오라는 것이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래가지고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이래가지고 그 믿는 믿음이 아니고, 이게 성령이 나로 하여금 믿게끔 하는 설득당하는 믿음. 그럼 그거 믿음이 뭐냐? 바로 로고스 말씀에 설득당하는 믿음이에요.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단어도 휘오스 테오스인데, 휘오스 테오스는 하나님의 성품과 삶이 어, 똑같은 자, 그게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휘오스가. 하나님의 영의 다스림을 받는 자. 아, 이 테오스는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의 성품과 삶이 똑같은 자. 또 하나님의 영의 다스림을 받는 자. 그게 누구냐? 바로 로고스 말씀의 통치를 받는 자. 말씀대로 순종하고 복종하고 준행하는 자. 말씀을 지키고 실천하는 자. 그래서 예수님이 태초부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성자 하나님 로고스 말씀이시고, 그 로고스를 나의 메시아 그리스도 통치자로 영접하고 통치를 받는 자, 그게 하나님 아들이 예수님을 믿는 자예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자라는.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로고스 말씀이 나의 메시아 그리스도 통치자이시고, 그 로고스 말씀인 왕이 그리스도가 내 속에 왕이 돼가지고 나를 설득하는 믿음, 이 피스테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 세상을 이겨나갈 수가 있다는 것. 그래야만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로고스 말씀에 그대로 통치를 받아가지고 원수를 사랑하지 못하게 세상을 이길 수가 있고, 이런 것 이루고 사랑하라는 로고스 말씀의 통치를 받아야만 도대체 용서하지 못하게 하는, 그러잖아요. 목사, 장로, 권사, 집사라고 하면서 용서하지 못하겠다고 그러고 그냥 뱀눈알 걸리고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모든 교회, 목사, 장로, 권사, 집사, 뭐 회개 빨리 해, 회개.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의 그 징계, 그 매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편 뺨을 때리면 왼편을 돌려더라. 이 말씀에, 로고스 말씀에 통치받으려면은 이 세상은 오른편 맞으면은 왼편을 돌려다니는 마시고 다섯 대로 때려 열 대를 때려주고 되로 받고 말로 갚아줘야 속이 시원한 세상에. 그래서 세상 돌아가는 거예요. 세상 시스템이. 그리고 비판하지 말아라. 이 말씀, 로고스 말씀을 통치를 받아야 하나님의 자녀인데, 근데 이 세상은 비판하지 않으면 살 재미가 없어요. 뭐 옳고 그른 걸 따져야 되죠. 맨날 뭐 인터넷, 유튜브나 뭐 텔레비 방송 보면은 전부 옳고 그르고 따지고 선악과 비판하는 거지. 거기서 뭐 생명길 얘기하는 거 봤어요. 이 세상 시스템이 그렇단 말이에요. 세상 시스템이. 정말 너 잘한다. 여당과 야당도 그렇잖아요. 너 잘한다. 참 잘한다. 어, 이재명 씨 참 잘한다. 이러는 사람 한 사람 없어요. 윤석열 대통령 참 잘한다. 이런 사람 한, 한 사람 없어요. 전부 못한다. 옳고 그르고 따지고 전부. 이게 뭐냐? 이게 세상이란 세상. 이 세상 시스템. 근데 이걸 교회 다니는 목사, 장로, 권사, 집사들이 같이 춤을 추고 돌아다녀요. 똑같이. 그래가지고 예수를 믿는 게 아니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게 아니요. 로고스 말씀 믿는 게 아니고 저 액자 속에 있는 어, 그 저 이 중이나 무당이 써준 부적을 믿는 거예요. 부적을. 어, 부적 예수를 믿고 구원받겠다고, 영, 극락가겠다고, 영생하겠다고. 그런 믿음 가지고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어요. 세상에 지면은 마지막 날에도 사망길로 가요. 세상 지면 마귀한테 지는 거니까 결국은 주여 주여 하다가 사망길, 멸망길, 지옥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이기려면 너 이기는 사람아 주님으로부터 참 칭찬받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하려면은 참 빨리 나를 나의 십자가에 못 박고 회개해서 죄사함 받아가지고 더 이상 죄로 오염 내 생 내 감정 왕노릇 하지 못하게 하고 로고스 말씀이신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되는 메시아가 되는 그런 삶을 통해서 여러분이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자, 두 번째는 칠 절 십일 절에 보면은 성령의 통치를 받는 자가 세상을 이기고 승리한다는 겁니다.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이니라. 자, 성령 하기온 푸뉴마, 네, 하기온 거룩한, 각을 뜬 희생 제물, 프뉴마, 영, 생기, 호흡. 그러니까 성령은 나로 하여금 각을 뜨게 해서 나를 부인하고 나를 십자가 못 박게 나를 죽이게 만들고 희생의 번제물로 만들고, 그리고 로고 창조도 로고스 말씀 통치를 받게 도와주는 돕는 보혜사가 바로 하기온 프뉴마예요. 그래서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자, 물은 후도로 씻음, 세례, 회개를 말하고, 피는 하이마, 예수님의 십자가 피를 말해요. 신자들을 정결케 하고 죄에서 깨끗한 피, 이 하이마예요. 그러니까 물과 피로 정결케 한다 하는 것은 회개해서 죄사함 받고 예수의 피를, 피뿌림을 받고 피를 발라가지고 그래가지고 깨끗하게 돼가지고 성령 선물로 받은 자, 이게 성령과 물과 피예요. 이게 증거되는 자라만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증거는 어, 참 증거라고 그러죠. 어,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거를 받을지인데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이 증거하는 것이 성령과 물과 피라는 성령, 성경 기록된 말씀이. 어, 그래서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곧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것이라. 이 하나님의 아들, 그 로고스 말씀에 설득하는 믿음을 가진 자가 자기 안에 증거, 어, 마르투리아가 있고, 하나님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지 만나니 이는 하나님께 그 아들에 관해 증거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함이니라. 성령과 물과 피, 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 승천하셔가지고 스, 어, 승천하시기 전에 사십 일간 제자를 보이면서 어, 예수님이 마지막 말씀하신 말씀이 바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어, 돌아다니지 말고 성령 받으라. 회개해서 성령 받아야만 너희들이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 내 말씀을 통치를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성령을 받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 증거만이 참된 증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과 물과 피가 마르투리아의 증거예요. 참된 증거, 순교자의 증거예요. 근데 여기에 설득당하지 않는 자, 믿지 않는 자들은 어, 결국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든다. 그리고 마귀 믿음을 갖고 믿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에서 죄사함 받는 증거, 메타노이 회개의 세례를 통해서 물로 후도로로 씻음을 받고 또 피로, 하이마로 예수의 피로 어, 우리가 피뿌림을 당하고 피가 발라져 가지고 정결케 되고 깨끗게 되고, 이제는 거룩한 성령 하기마 푸뉴마가 주인으로 들어오셔가지고 마귀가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 성령 선물을 주셔야만, 그래야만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힘으로 이기지 못하죠. 마귀는 나보다 세니까.
건방지게 사람들이 말이에요. 거듭나지도 않고 성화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열매도 맺지 못하면서 사탄아 물러가요. 그러고 사단이 물러가요. 웃기는 얘기하는 거죠. 성령이 나타난다. 천번의 마음을 열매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 성령이 아니고 여전히 광야의 천사, 아, 마귀가 지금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피가 뿌려져 가지고 참 회개한 사람에게 예수님 피가 뿌려 성령 선물을 받아야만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될 수가 있고, 그리고 하기온 푸뉴마 성령의 도우심으로 로고스 말씀으로 인도되어 가지고 이 세상과 세상사를 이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걸 모두가 회개 죄사함 받고 성령 선물을 받아가지고 이 세상과 세상사를 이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자, 마지막 아, 세 번째, 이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아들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아들이 있는 자. 오늘 십이 절에 보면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다는 얘기예요. 아들이 없는 자는 영생이 없어요. 여전히 마귀한테 끌려가지고 사망만 있을 뿐이에요. 아들이 있는 자라는 아들이 내 안에 들어와 있는 자를 말해요. ἐν Χριστῷ 한 자, ἐν Χριστῷ. 예수님이 내 안에 사는 자. 예수님이 내 안에 사는 자라는 것은 어, 말씀이 내 안에 사는 자. 오늘 보면 아들이 있는 자, ἔχω υἱός, 어, 내 삶 속에 로고스 말씀이 사는 자. 자, 내 삶 속에 로고스 말씀이 살고 있냐 안 살고 있냐, 이걸 우리가 점검해봐야 돼요. 그럼 내가 이 ἐν Χριστῷ 해가지고 예수님 안에 있는지 아니면 예수님 밖에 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세 가지는 우리가 설교 때마다 말씀드린 대로 아버지의 뜻과 예수님 성품과 성의 열매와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걸 한번 적용을 해보면 알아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내 속에 들어와 있는지, 로고스 말씀이 지금 내 안에 왕이 되어 있는지, 아니면 마귀가 내 왕인지, 내 생각 내 감정의 왕인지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일 당하고 저런 일 당해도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어야, 그래야만 하나님의 아들이 내 안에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말씀, 로고스 말씀. 근데 이게 로고스 말씀 내 안에 없으면 항상 기분 나쁘고 항상 속상하고 항상 염려, 근심, 걱정, 아, 그리고 살아가요. 그리고 예수님의 성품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온유하고 겸손한, 온유한 성품과 겸손한 성품, 태평양 바다보다 넓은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고, 나보다 항상 남을 낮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것이 없다면은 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내한테, 로고스 말씀 나한테 있는 게 아니라 마귀가 내 속에 있는 거예요. 로고스 말씀이 아니고 마귀의 말이 내 속에 있어가지고 항상 강팍하죠. 교만하고, 예. 이것도 못 참고 저것도 못, 이것도 기분 나고 저것도 속상하고, 아, 이 속이 밴댕이 속처럼 좁아가지고 이래가지고 기분 나고 저래가지고 속상하고 이래가지고 틀어지고 저래가지고 틀어지고 개일 날이 없어. 예, 맑은 날이 없어. 항상 구름 끼고 다니지. 아, 그래서 안색이 변하고 어, 새초롬해가지고 다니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온유하고 겸손하지 못한. 그런 내 삶 속에 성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는가 봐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순종, 온유, 절제 열매가 지금 맺히는 삶을 살고 있으면은 내 안에 로고스 말씀이 지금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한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 아들이 내 안에 있어야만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어요. 이 세상은 어떻든지 불평원망하게 만들고 교만하고 강팍하게 만들고 그런 마귀의 열매를 맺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을 이기려면 항상 로고스 말씀이 내 속에 살아계셔가지고 아버지 뜻이 나타나고 또 예수님 성품이 나타나고 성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타나가지고 참 로고스가 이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내가 이기는 게 아니에요. 이 말로 세상 이기지 못합니다. 말 가지고 백날 떠들어봐야 이 세상 이기지 못해. 그럼 말 입 닫아버리고 혓바닥 닫아버리고 말씀을 전해야 돼. 말씀을. 말씀을. 광화문 네거리 가서 혓바닥 놀리지 말고 말씀 전해. 말씀, 말씀. 말씀 전하면 이 세상을 이겨요. 아, 저 붉은 세력 다 물러가고 이 세상 쌈박질 안 하고 평화로운 민생 문제 다 해결되고 막. 왜 서로 화합되고 하나 소통되고 하나가 돼가지고 말이에요. 아, 그러면은 나라가 잘 될 거 아니에요. 엉뚱한 짓거리들 하지 말고. 그래서 ἐν Χριστῷ, 하나님의 아들이 내 안에 계셔야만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정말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참 내 죄로 오염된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 따라가지 말고 내 안에 계시는 로고스 말씀, 회개 죄사함 받고 성령 선물 받아가지고 말씀의 인도를 받아 말씀이 내 속에 영접이 돼가지고 말씀이 나를 통치하는 그리스도 메시아 왕이 돼가지고 왕의 통치를 받음으로 인해서 자, 아버지의 뜻을 나타내고 예수님 성품을 나타내고 성령의 열매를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다가 주님 만날 때 그때 주님은 야, 너 정말 승리의 사람아. 너 승리의 사람이다. 잘했다고 칭찬받고 상받고 면류관 받는 그런 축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